유럽 프로바이오틱스 시장이 심상치 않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백삼십이억 달러 규모에서 이천삼십일 년엔 무려 백팔십사억 달러까지 성장할 전망인데요. 연평균 사 점 이 퍼센트의 폭발적인 성장률을 자랑합니다. 왜 이렇게 뜨거울까요? 바로 장 건강에 대한 관심이 폭증했기 때문입니다. 건강한 장이 곧 건강한 삶의 시작이라는 인식이 퍼지면서 기능성 식품과 음료는 물론 건강보조제, 심지어 동물 사료까지 프로바이오틱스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. 유럽의 소비자들은 이제 장 건강을 넘어 면역력, 정신 건강까지 케어해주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필수템으로 여기고 있습니다. 자연 유래 성분에 대한 선호도 높아지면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의 인기가 계속해서 치솟는 추세입니다. 주요 유럽 국가들이 시장 성장을 주도하며 전 세계 프로바이오틱스 시장의 핵심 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 시장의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건강과 미래를 연결하는 프로바이오틱스, 지금 주목할 때입니다.